여름 단기 선교 시즌을 맞아 국내외 각지에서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대와 세대를 이어 단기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며 은혜와 감동을 실천하는 교회가 있어 현장을 찾았습니다. 김덕원 기자가 전합니다.
이곳은 단기 선교가 진행 중인 몽골의 한 교회 사역 현장입니다. 검정 선글라스의 스카프, 흥겨운 리듬의 율동을 선보이는 권사님들. 아이들과 눈높이를 같이 하며 복음을 위해 오늘 하루만큼은 나이를 잊었습니다. 건물 밖 게르에서는 의료인들의 단기 선교가 한창입니다. 환자를 진찰하는 모습이 더욱 진지해 보이는 이유는 진료가 아닌 복음 전파를 위한 사역 중이기 때문입니다. 인근 지역 또 한 곳에서는 고등부 학생들이 나섰습니다. 유치부와 어린이, 중학생에 이르기까지 여름 성경학교로 모인 몽골인 동생들의 눈에는 온몸을 바쳐 하나님이 구세주이심을 전파하는 충현교회 고등부 형과 오빠들이 연예인보다 더 멋져 보입니다.
Энэ жил болохоор 12 дугаар ангийн ах нар ирсэн. Тэгээд энд бүжиг мүжиг заагаад тэгээ ялагч малагч тодруулаад тэгээ бэлэг мэлэг өгч байгаа болохоор үнэхээр гоё.
Солонгос ах нар ирээд гоё амттай юм өгөөд юм гоё бүжиг зааж өгсөн.
충현교회가 몽골 현지 선교 지역을 찾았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권사회와 의료선교팀, 고등부가 힘을 모았습니다.
어린이 사역과 그다음에 의료 사역을 중심으로 해서 진행이 되는데, 특히 어린이 사역은 고등부와 그리고 권사회에서 진행을 하고요. 그다음에 의료 사역은 의료선교팀에서 같이 동시에 한 곳에서 진행을 해서 더욱더 은혜로운 것 같습니다.
충현교회 몽골 선교는 1997년 시작됐습니다. 충현교회가 협력하는 4명의 현지인 선교사와 세운 6개 교회를 통해 매년 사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린이 사역과 미디어 사역, 버스킹과 의료 사역 등은 매년 이맘때면 몽골 현지인들이 충현교회를 기다리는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Намайг Мөнгөнчулуун 57 настай. Би сая эмч нар дээр орж үе мчний юм ходоодны юм наалт маалт авсан. Нүдний тусаагаар авсан. Над таалагдж байна. Би ноднин ч гэсэн авчихсан. Ер нь эм нар их сайн байдаг. Сайн үйлчилдэг.
Өнөөдөр бол их сайхан өдөр байна надад бол их баяртай. Ийм гоё өдөр тохиолдсон.
Одоо хэлэх юм алгатай ийм сайхан.
충현교회 단기 선교는 단지 해마다 반복되는 여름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1990년대 중반부터 시작된 전교인 선교운동은 때로는 한 해에 3,000명이 넘는 성도들이 단기 선교에 참여하는 기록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충현교회 성도들의 선교 열정은 나이를 초월해 세대를 아우르는 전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전할 수 있고 또 함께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은혜스럽습니다.
어떻게든지 이분들이 좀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앞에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수면 좋겠다.
어린 아이들이 저희가 이제 다시 한국에 돌아가도 몽골에서 계속 이렇게 교회에 남아가지고 주일마다 계속 돌아오면서 계속 꾸준히 다녔으면 좋겠어요.
충현교회는 어린이와 다음 세대를 세우고 이를 통해 몽골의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해 갈 수 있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비전을 위해 충현의 현지인 사역자들이 하나로 힘을 모을 수 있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 현지인 사역자들이 여러 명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하나로 될 수 있는, 그리고 서로 유기적으로 네트워크가 이루어져서 각자의 맡은 일을 서로 도우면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이 사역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을 비전으로 갖고 있습니다.
흙먼지 날리는 대지 위에서 서로 다른 언어와 세대가 만나 나이와 재능을 넘어 한 걸음 한 걸음 복음을 전한 발걸음이 몽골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씨앗이 되길 기대합니다. CTS뉴스 김덕원입니다.
몽골 지역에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한 비전센터가 설립됐습니다. 몽골 복음화 속도가 다소 주춤하다는 우려가 있는 가운데 몽골의 미래 세대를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양육할 수 있는 비전센터가 세워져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약 100km 떨어진 외곽 지역 바슌베르 소그누구루. 넓은 평야와 드문드문 있는 가축들, 그리고 투박하지만 순박한 삶의 모습들이 펼쳐지는 이곳은 도시에서 밀려온 이주민들로 조금씩 사람의 온기가 더해지는 곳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열악한 교육 여건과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놀 수 있는 공간조차 부족한 이곳에 다음 세대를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세우기 위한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Энэ дүүрэгтээ энэ хүүхдийн төв маань маш их чухал. Яг гэвэл бус газраас илүү хүүхдүүд олонтой. Тэгээ хүүхдүүдийн хамгийн боловсрол газар нь, уулзах газар нь, хүсэмжилсэн газар нь ингээ болсон гэж үзэж байна.
대지 면적 2,000여 평방미터, 건축 면적 220제곱미터 규모의 바슌베르 어린이 비전센터는 충현교회가 지난 8년여 동안 준비했습니다.
충현교회 권사회가 중심이 돼 몽골의 다음 세대를 향한 어머니의 마음으로 마련했습니다. 몽골 어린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육과 양육을 통해 차세대 기독교 리더를 세우기 위해 건축된 어린이 비전센터는 지역 주민들과 자녀들을 위한 예배 공간으로 사용됩니다. 또 놀이시설과 교육시설 등을 갖추고 어린이 성경학교와 주일학교, 청소년을 위한 수련회와 방과 후 프로그램 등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한 사역자로 청년들을 세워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몽골은 러시아도 또 중국도 북한도 무비자로 갈 수 있는 곳이래요. 그러니까 타 문화권의 이 귀한 복음의 비전을 또 그 지도자들이 이곳에 자라서 그곳에 널리 퍼질 수 있는 그런 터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영접하고 또 자라나서 이 땅의 기둥 같은 지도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슘베르 어린이 비전센터에는 충현교회가 지켜오고 있는 선교적 전통과 철학이 녹아 있습니다. 현지인을 통한 현지인 선교입니다. 충현교회는 외국인 선교 전문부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체류하는 외국인들을 직접 찾아다니며 때로는 형제처럼, 때로는 부모와 같이 타국살이의 서러움을 위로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왔습니다. 충현교회의 이러한 사역과 방향은 현지인을 헌신자로 세우는 동기가 됐으며 몽골을 비롯해 인도네시아와 네팔, 캄보디아 등 7개 나라의 12명의 현지인 사역자와 17개 현지인 교회를 세우는 결실을 맺었습니다.
몽골인들 근로자들을 회심시켜서 신학을 공부하고 그들이 본국에 돌아와서 사역을 하게 되었고, 또 그분들과 깊은 단기 선교로 동역을 하여서 현지인들이 한 분 한 분 세워져서 그분들이 지금 충현교회 몽골 사역의 핵심 인물들이 되었습니다.
벌써 300여 명의 아이들이 충현교회가 건축한 비전센터에 모여들고 있습니다. 놀이터와 학교가 되고 작은 교회가 되고 있는 이곳에서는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하루하루 자라나고 있습니다.
Гоё төвд болсон, баярлалаа. Анх удаа л цуглаан дээр ирээд гоё гоё байсан. Ийм манай төвд гоё том байр хийсэнд баярлалаа.
Би сүмдөө сайн яваад өөрөөсөө бага дүү нартай сайн мэдээнд тараагаад сүмдээ илүү сайнаар явна гэж боддог.
Би Бурхны дотор суралцаад хүүхдүүдэд цаашаагаа Бурхныг сайн мэдүүлэх талаар ер нь бол суралцнаа гэж.
어머니의 눈물로 세워진 충현교회 몽골 바슘베르 어린이 비전센터가 단지 건물이 아닌 몽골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자라나는 비전의 땅이 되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김덕원입니다.